여기는 수안보상록호텔. 이거 저희 행사하려고 여기 예약했어요. 원래 문경 쪽에 먼저 예약해서 우리 단톡에 인원수를 참석 여부를 계속 여쭸는데 빠르게 답변을 안 하시니까 몇 날 며칠 묻고 묻고 해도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온다, 그 답변이 늦으신 분들이 늦으니까 나중에 픽스해서 딱 거기 예약했던데 객실이 다 차버렸어요. 다 차버려가지고 그래서 다시 서치를 해서 이쪽으로 알아봤죠. 다 베비스한테 다 시켜서 하는 건데 여기 우리 이제 모임하니까 가야홀, 우리 대한인테리어협회 워크숍 여기죠. 다 이거 은경이한테 다 시켜서 예약을 다 했거든요. 나는 먼저 와 있으니까 행사 준비하죠. 이렇게 현수막 2022년도 대한인테리어협회 창립총회 및 제1회 정기 모임하고 우리 이제 행사를 할 거예요. 참석 인원이 뭐 어젠가 코로나 걸리셔가지고 갑자기 불참, 그리고 오늘 또 독감이 걸려서 불참, 그리고 갑자기 이제 우리가 일을 하면 공사하고 하면 우리 하는 일이 더 급하잖아, 이 모임보다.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 현장 일이. 그래서 현장 일 때문에 불참. 그래서 전체 참석 인원보다 세 분이 불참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이제 협회 회원 인증서하고 이런 거 이제 준비를 했죠. 전부 다 이거 은경이랑 시키긴 내가 시켜요. 은경이한테 이제 이런 거 있잖아. 케이스 만드는 업체에다가 연락을 해서 케이스 재질이 좀 세무가 고급지니까, 그리고 대한인테리어협회로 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해서 제작을 해서 수량대로 발주하고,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예요. 일부러. 이런 것도 다 프린트해서 준비를 다 시키고, 그 베비스는 그거잖아요. 이름이 배은경인데 그 아이언맨의 인공지능 자비스 알죠? 아이언맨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 그 성이 배씨에 자비스 합쳐서 베비스가 된 거죠. 그 말로 하면 은경이는 다 해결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손발이 우리는 잘 맞죠. 근데 중요한 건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있잖아. 원래 은경이가 앞전에 나한테 대표님 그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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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하고 일본 여행 가는데 그 자기 일을 빼줄 수 있냐 했거든. 그래 알겠다. 그럼 그때 일 빠지고 여행 가라 했지 내가. 나는 은경이가 쉬거나 뭐 한다 뭐 자기 일정 다 탄력 있게 다 맞춰주거든, 배려를. 반대로 은경이도 내가 바쁘면 안 놀고 다 계속 일을 해주니까 서로 이제 협의하에 휴무나 이런 걸 맞춰서 해서 잘 맞는데, 그래서 나는 일본 여행 가라고 미리 얘기를 한 걸 미리 빼줬는데, 근데 이제 이 모임을 지난주 날짜로 픽스해서 내가 이날에 모입시다라고 앞전에 제안을 했는데 그날에 참석 여부를 봤더니 불참자가 너무 많은 거야. 개인 스케줄 때문에. 그래서 투표를 단톡에서 투표를 해서 참석 가능한 날짜를 투표를 했더니 오늘 날짜가 제일 많았거든. 오늘 날짜가. 근데 이제 나는 은경이는 이번 주에 일본 여행 가기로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오겠다고 하시면 참석 가능하다는 날짜는 이번 주가 많았으니까, 그래서 나는 이번 주로 협회원들 픽스해드리고 은경이는 여행을 갔죠. 여행을 아랫게 며칠 됐죠. 지금 목, 금, 토, 일, 월 이렇게 하면 5일 동안 없거든. 오늘 행사는 토요일이니까 목요일부터 이제 여행을 갔으니까, 그래 이제 나는 혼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혼자서. 그러니까 은경이가 없다 이 말이, 베비스가 없다 이 말이. 근데 행사하는데 좀 이것저것 도와주고 보조할 분이 필요해서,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그 알죠? 광고 내가지고. 안녕하세요. 네. 네네. 누구시라고요?
인테리어 부산 PC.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영신, 예, 한 분이 오셨는데, 이제 저희가 얼굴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갖고 내가 못 알아뵀어요. 잠깐 대화 좀 나눌게요. 이제 회의 끝나고 저녁 먹어요. 예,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눈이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한 밖에 경치 보라고요. 한번 봐봐요. 죽이죠. 여기 눈 쌓여 있는 거. 지금 조명이 빨개서 그런데 요 앉아서 이 눈이 하얗게 쌓인 이게요, 너무 분위기 좋아요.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다. 한번 보세요. 저 안 대표님 또 우리 죽이려고 담금주 가져왔네. 인삼주. 인삼이 저 몇 년산이에요? 예?
37년산.
진짜로 인삼이.
산삼주.
산삼이 그러니까 산삼 말자면 37년산이라고요?
아니, 아니야.
아, 산삼이 몇 년산인데요?
이거요, 산삼 몇 년 전에 뺐노?
예. 오늘 저 부회장으로 선출됐어요. 대한인터뷰 부회장. 소감 한번 얘기해. 소감 한번.
고맙습니다. 추천해 주셔서.
<laughs> 좋아라. 누가 먼저 가시는 분 계셔가지고 배웅하고 나왔는데 여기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아 춥다. 빨리 들어가야지. 저희 이제 저녁 먹고 여기 스포츠 시설이 있거든요. 이 게임해요. 여기 탁구장 있고 저기 당구장 있거든. 지금 주사님하고 15점 단판 만원빵 4개 했어요. 결과는 쳐봐야 알지. 아싸, 내가 이겼어요. 만원 땄죠. 여기 이제 현대 인테리어, 그때 우리 서울에서 만났던 온주완 닮았다는 그 잘생긴 대표님, 다음에 영상 찍을 때 얼굴 출연한다고 나하고 약속했잖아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인테리어 하고 있는 최 소장이라고 합니다.
아, 소장인데 대표예요, 대표. 이게 조명을 좀 받으면 더 잘생겼는데 이게 각도가 좀 음량이 조금 어둡다. 예, 지금 만원빵 4개 했는데 하실 분 했더니 또 다음에 바로 도전장을 저한테 내밀었거든요. 결과는 일단 게임을 치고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으로 이거.
예, 입금 콜. 한 판 이겨서 만원 땄는데 한 판 더 많이 받아주다가 비겨가지고 없는 거고, 옆에 당구 구경 한번 하러 가야겠다.
와, 참.
저녁에 동네 마실 구경하기. 여기 온천 관광지인 것 같아요. 전부 다 뭐지, 온천이 되게 많고요. 꽁요리가 엄청 많아요. 여기 전부 다 꽁요리, 꽁요리. 꽁, 뭐 능이, 송이, 뭐 그런 버섯 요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뭐 요렇게 딱 산속이거든. 거기 관광지 같은 곳. 원래 이런 데서 마지막은 숙소에서 먹기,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잠깐만 신발. 왜냐하면 여기 지금 밖에 이거 촌이라서 빨리 다 문 닫아요. 그래서 숙소를 한 방은 다 베드 침대방인데 한 방은 내가 일부러 온돌방 잡았거든. 온돌방 때 이렇게 다 같이 둘러 앉을 수 있으니까 오늘 여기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가야죠.